이게 진짜 휘뚜루마뚜루 입기 너무 좋아요. 단정해 보이면서 좀 신경 써 보이는 것처럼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트레이트이지만 웨이브 느낌을 내고 싶다. 특히나 조금 상체가 통통하신 분이라면 이거 너무 손 잘 갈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다현쌤입니다. 저희 저번에 쇼핑하울 영상 너무 좋아해 주셔서 제가 또 바로 준비해 왔어요. 스트레이트 분들 특히 옷 사기 너무 힘드시죠? 제가 그 마음 너무너무 공감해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쇼핑을 또 해봤어요. 그래서 오늘도 예쁜 옷 한번 소개해드려 볼게요. 오늘도 몽그린의 집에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원장님한테 안겨서 촬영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입은 옷은 어때요? 최근에 산 옷은 아닌데 제가 너무 잘 입는 스타일이어서 이런 것도 한번 보여드려 보고 싶었어요. 이렇게 조금 다리가 비치는 느낌의 레이스 스커트, H라인의 레이스 스커트 되게 자주 입고요. 위에는 셔츠예요. 근데 사실 이 소재가 완전 스트레이트 셔츠 소재는 아니에요. 조금 더 쫀쫀한 게 더 좋긴 하지만 이 스커트는 완전 스트레이트에게 좋은 디자인이거든요. 치마 라인도 좋고 소재도 좋고 길이감은 조금 무릎을 덮긴 하지만 이 무릎 밑에서부터는 이렇게 시스루여가지고 너무 답답해 보이지 않는 그런 기장이에요. 저는 이렇게 셔츠에다가도 잘 입고요. 티셔츠 입고 자켓도 잘 입고요. 맨투맨 티 같은 데다가 이런 레이스 스커트 믹스 매치하기도 하거든요. 이게 진짜 휘뚜루마뚜루 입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게 은근히 약간 신축성이 좋달까요? 그래서 되게 입기 편한 옷이어서 저는 이거 추천드립니다. 이거 점프수트예요, 여러분. 투피스는 이런 데가 이제 들어가고 접히면서 몸이 울퉁불퉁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원피스나 점프수트는 한 번에 쫙 입기 때문에 몸이 전체적으로 매끈해 보이고 슬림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이거 공적인 자리 있죠. 뭐 결혼식을 가신다던가 뭐 행사가 있으실 때 하나만 이렇게 쓱 입기 너무 좋아요. 특히 여름 옷들이 후줄근하면 엄청 후줄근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근데 이런 거 딱 입으면 단정해 보이면서 좀 신경 써 보이는 것처럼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소재가 완전 신축성 있는 소재예요. 뒷지퍼거든요. 그래도 좀 편안하게 올라갈 수 있고 내 사이즈보다 한 치수 좀 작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지도 기장감이 좀 넉넉해서 좀 다리가 길어 보이는 느낌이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약간 중심도 위쪽에 표현됐는데 그렇다고 위쪽에 있지만 짧게 표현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허리 부분들도 매끈해 보이기 때문에 이런 거 하나 갖고 있으면 여름에 든든할 것 같아요. 그래서 스트레이트 분들은 악녀일기 한번 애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포멀한 원피스류들이 예쁜 곳이라서 원피스나 점프수트를 사시려면 악녀일기 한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사실 이 디자인 같은 경우는 좀 웨이브에 가까워 보이기는 해요. 근데 이게 소재가 만약 블라우스 소재 같은 느낌이었다면 스트레이트는 못 입었을 거예요. 근데 이 소재는 완전 그냥 신축성 많고 몸에 딱 달라붙는 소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이트가 이 디자인임에도 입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신축성 있는 drape가 되어 있는 top 같은 경우는 스트레이트이지만 웨이브 느낌을 내고 싶다, 기본템으로 입고 싶지만 심심하고 싶지는 않다라고 할 때 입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목이 또 너무 올라와 있진 않거든요. 이건 스트레이트 충분히 좀 가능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제가 이거 비슷한 거 입었었는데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그건 좀 산지 오래됐었어요. 제가 이번에 새로 사봤는데 얘가 더 괜찮아요. 얘 좀 탄탄하고 두껍고 좀 더 쫀쫀해요. 그래서 스트레이트 분들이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슬랙스랑 같이 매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슬랙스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미소 슬랙스 추천드렸거든요. 그 미소 슬랙스의 크림 버전입니다. 몸에 적당히 달라붙고 부츠컷으로 내려오고 슬림해 보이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거는 좀 몸에 딱 달라붙게 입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체인백 같은 거 이렇게 들고 다니면 저 딱 자주 입는 그런 룩. 스트레이트 몸의 전체적인 선들은 슬림해 보이고 아이라인을 유지하되 약간의 디테일로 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제가 블랙도 샀거든요. 블랙도 한번 보실래요?
네.
자, 블랙도 입어봤습니다. 근데 저번 영상에서 제가 이거 비슷한 거 입었을 때 넣어 입는 게 좋아요? 빼 입는 게 좋아요? 라고 물어보신 분이 계셨어요. 너무 좋은 질문입니다. 사실 스트레이트 타입은 빼 입는 게 더 좋습니다. 근데 이제 소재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상의마다 다를 것 같은데 상의가 이렇게 좀 딱 달라붙고 이 가슴부터 배 들어가는 라인이 잘 드러나는 이런 쫀쫀한 소재의 옷들이면 빼 입는 게 훨씬 좋아요. 근데 우리 편하게 입는 면 티셔츠이거나 좀 박시한 라인의 디자인들은 빼 입으면 여기가 이렇게 부해질 수가 있어요. 정말 가슴도 뚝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앞부분만 조금 넣어주시거나 상의 안으로 넣어서 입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약간 이렇게 동그스름해요. 그래서 빼 입기가 더 유리한 그런 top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팔도 그리고 3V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떨어져서 팔이 많이 안 낑겨 보이는 느낌이 좀 있어요. 웨이브스러운 스트레이트의 옷입니다. 자, 다음 옷으로 갈아입고 왔습니다. 요거는 점프수트예요. 셔츠 입고 바지 이렇게 같이 되어 있는 제품이고 점프수트 제품들이 아무래도 좀 군더더기 없이 뚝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이 제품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넉넉해요, 핏도. 그리고 이게 바지가 밴딩이거든요.
네, 여기 뒷밴딩.
그래서 되게 편해요.
오.
바지 통도 되게 널널해서 좋아요. 편하고 소재도 보들보들하고 근데 이게 두께감이 엄청 얇진 않아서 이거는 간절기에 입으셔도 될 것 같고 한여름에 입긴 조금 더울 수도 있겠다.
네. 그죠.
네. 그리고 이건 소매가 되게 예뻐요. 바지단에는 후크같이 되어 있고 이렇게 좀 큼직한 느낌의 이 커프스가 옷을 좀 더 드레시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칙스라벨은 제가 스트레이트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쇼핑몰 중에 하나인데 여기는 옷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번 옷은 제가 좀 편하게 입는 옷이에요. 일단 첫 번째 편한 건 이거 소재가 너무 좋지 않아요?
소재가 너무 좋아.
보들보들하고 찰찰찰거리고 그리고 뭔가 약간 냉감 소재 같은 느낌처럼 되게 시원한 느낌의 소재라서 딱 입었을 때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는 이제 단추 벌어지는 게 너무 싫거든요. 근데 이거 페이크예요. 안에 되게 단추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단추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너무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제가 아무리 움직여도 벌어질 그런 위험이 없어서 저 너무 좋아요. 프리 사이즈인데 편하게 막 입기 좋을 것 같은 느낌의 셔츠고요. 특히나 조금 상체가 통통하신 분이라면 이거 너무 손 잘 갈 것 같아요. 그리고 바지는 버뮤다 팬츠예요. 이거 좀 소재도 되게 탄탄하고요. 딱 팬츠에 핀턱이 하나 있어서 조금 더 슬림해 보이는 느낌이 나고 가지고 있는 이런 화이트 벨트랑 같이 매치하면 좀 old money look스럽지 않나요?
네네.
너무 짧은 기장보다 살짝 무릎 위까지 오는 이런 버뮤다 팬츠 기장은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약간 나이가 있으시다면 이 정도 기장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제 베이지색 셔츠도 한번 같이 매치해봤는데 근데 지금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베이지에 아이보리 조합 그리고 골드.
맞아.
이 벨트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체형별 벨트는 아니지만 스트레이트 타입은 벨트를 이렇게 허리 가운데 좀 매주는 것보다 이렇게 바지에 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 그러니까 워낙 스트레이트 옷들이 다 밋밋하니까 그런데 이렇게 벨트 같은 거 하나 딱 해주시면 느낌이 확 달라서 저는 이제 벨트를 좀 애용하는 편이에요. 자, 이거 좀 낯익지 않으신가요?
또 사셨네요.
맞아요. 이거 나무 그림 수트예요. 제가 저번 편 영상에서 자켓이랑 그 회색깔 셋업 보여드렸죠. 이거 여름 버전으로 린넨이 있더라고요.
음,
저는 여름에도 반팔 자켓을 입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긴팔 자켓을 좀 더 선호하는데 이것도 마침 이렇게 소매가 셔링되어 있기도 하고 소재가 좀 나쁘지 않아요. 초여름 뭐 너무 더운 날 아니고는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색상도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자켓의 이 뽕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있어야지 얼굴이 좀 작아 보이는 것 같고 몸도 너무 막 동글동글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서 저는 이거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제가 요거 안에 티셔츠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저번에 소개해드린 티셔츠 있죠? 그 티셔츠 많이 구매하셨다고 해주셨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저번 거보다 좀 더 얇아요. 속이 좀 비칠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 옷이고 그리고 조금 기장이 길어요. 그리고 되게 얇아서 그냥 딱 이너로 입기 좋을 것 같은 티셔츠고 저번 게 너무 짧은 게 싫었다, 그리고 저번 게 너무 야해 보이는 느낌이 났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기본 티 사시고 싶으시면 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다른 색도 빨리 보여드릴게요. 자, 이 색도 잘 샀죠?
네, 아주 화사해 보여요.
저 그냥 올 여름 교복처럼 이거 입으려고요. 저는 탁색이 잘 안 받고 이런 매트한 소재도 좀 잘 안 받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거 입을 때 액세서리 이렇게 좀 더 많이 사용해요, 평소보다. 그러면 얼굴이 조금 더 매트해지지 않을 수 있고 좀 더 글로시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바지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거 55예요. 스트레이트 타입은 55, 내추럴은 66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너 아까랑 좀 다른 거 매치해봤어요. 이너로 입기 좋은 나시예요. 이거는 골지 나시고 면이 엄청 시원해요. 그리고 골지 나시치고 너무 야하지 않지 않아요?
네.
이게 사이즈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를 조금 넉넉하게 샀더니 많이 안 야해 보이는 것 같아요. 스트레이트 타입은 사실 옆으로 퍼져 보이는 것보다 좀 깊어 보이는 게 더 좋은 타입이에요. 그래서 여기 딱 옆으로 많이 안 퍼져 있어서 승모근 라인도 좀 딱 커버가 되고요. 쫀쫀해 보이기도 하고 이너로 입기 딱 좋죠. 아까 티셔츠 입었을 때보다 조금 더 포멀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죠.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실물로 봐야 돼 사실. 이게 반짝반짝 약간 진주빛 펄이랄까요?
음, 네.
봄 라이트까지 혼용할 수 있는 저 같은 타입들한테는 이런 색깔이 얼굴이 되게 예뻐 보이는 색이거든요. 약간 시스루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약간 더 청초해 보이는? 이제 딱 가슴 부분에는 이렇게 약간 포켓처럼 이렇게 직사각형의 패턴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금 더 뭔가 몸을 커 보이게 만들 수 있긴 하지만 저는 바스트가 막 너무 보이면 부담스러워서 뭔가 천이 하나 덧대져 있음으로 속옷이 좀 덜 비칠 것 같은 느낌?
부담스럽죠.
이런 레이스 스커트랑 같이 매치해도 예쁠 것 같고요. 이런 와이드 슬랙스랑도 짠! 이렇게 매치해도 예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 바지 같은 경우는 저는 배 라인이 이렇게 깔끔한 게 좋아요. 그래서 사실은 그 벨트 고리가 없는 옷을 좀 더 선호하긴 해요. 여기 깔끔하게 예쁘니까. 핀턱 없이 딱 일자로 깨끗하게 내려오는 이런 반바지 팬츠고, 이거는 소재가 막 완전 찰찰거리는 소재가 아니라 약간 빳빳한 소재예요. 그래서 뭔가 몸이 좀 탄탄하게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나 요즘 밴딩을 그렇게 좋아하나 봐요. 얘도 밴딩이야. 얘는 완전 화이트 아니고 살짝 마요네즈 색깔.
마요네즈색.
찌지뭐. 그리고 아까 입었던 팬츠보다는 조금 더 짧아서 경쾌한 느낌이 좀 더 나기도 하고요. 제가 또 산 옷들이 남았어요. 아직 배송이 안 왔는데 제가 그거는 배송이 오는 대로 다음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잘 보셨나요?
네.
또 보고 싶으신 영상 있으시거나 다뤘으면 좋겠는 내용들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영상 한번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